안녕하세요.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 베른남부 카드작. 베른남부를 카드작이라고 하죠. 카드 주는 퀘스트를 다 깨고 난 뒤에 여기 베른 북부에 있는 라니아 마을 분수대 왼쪽에 여기로 오시면 낡은 가방이 하나 있어요. 이게 안 되는데 여기 이제 베른남부 스토리를 다 미시면은 여기에 카단 보라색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. 이거를 깨고 나면은 이제 베른남부 카드 주는 퀘스트를 다 밀면서 했다고 치면은 여기 웨일스 마을 노란 퀘스트 다 깨주시고 이쪽 부분에 있는 노란 퀘스트 깨주시면은 여기 길 잃은 고블린이라는 퀘스트가 있어요. 이거를 깨러 갑시다. 일단 깨봅시다. 과실수에서 과일 채집, 과일 전달, 트롤에게 던지기, 감옥 파괴해주고 완료! 이러고 이제 다시 라니아 마을, 아까는 활성화가 안 돼 있었죠? 근데 이제 가보면 서류 가방이 빛나고 있어요. 퀘스트를 받아줍니다. 이게 처음에는 이게 최종 보상이 태양의 은총이라고 돼 있는데 2번, 3번, 4번, 5번, 6번 다 다른 보상을 주거든요. 유실물 신고. 퀘스트 깨주시고 여기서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이 퀘스트 바로 받아주시고 여기 이제 베른 남부에서 웨일스 마을로 이렇게 쭉 길 따라서 가시면은 여기 끝쪽에 오시면은 여기 이제 퀘스트 활성화가 돼 있거든요. 끝부분 카드 얻고 다음에 또 전설 희귀 카드팩 3장 주죠. 카드팩을 얻고 다시 주점으로 가줍니다.
아까 그 가방이 있던 나무 있는 곳으로 가줍니다. 끝!